오늘은 눈이 온다는 절기상 소설인데요. 기온이 높아서 눈 대신 비로 내리겠습니다. 비는 아침에 동해안 지방부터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오후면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풍이 불어드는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을 보시면 경북 동해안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영동 지방에서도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안팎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동해안에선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전국에서는 상대적으로 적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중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비는 아침에 동해안을 시작으로 오후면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또 동해안 지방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서울이 칠 점 오 도, 전주 십 점 일 도, 대구 십 점 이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오 도, 광주 십칠 도, 부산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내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해안 지방은 내일 밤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고요. 잠시 후에도 뉴스는 계속됩니다.